어? 야, flare gun.
어, 나이스.
아주 나이스.
와, 바, 바로 발견한다.
야, 역시 불운의 사나이가 없으니까. 씨.
<laughs> 오토바이? 이리로 오는 것 같은데? 이리로 온다.
이다.
이리로 온다.
오케이.
왔다 왔다 왔죠.
기절.
나이스.
오.
뭐하는 야 이거?
어, 얘 farming, farming, farming에 파밍.
자살하러
뭐 있어?
파밍 파밍 파밍. 어우야, 헬멧 있어.
어, 제동기, 제동기. 아주 나이스.
얘 보급 먹은 얘인데?
왜, 왜 온 거야, 얘?
이게 왜 온 거야?
<laughs>
알 수가 없네.
그냥 우리한테 그냥 보급 배달해주러 온 건데?
진짜 드론. 고마워.
야, 일단 여기 집에 사람 있었어. 파란핑.
어, 야, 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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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차.
어, 차다 차다 차다.
어, 뭐야? 야, 나 맞았는데?
어, 야, 링스, 링스, 링스. 튀어, 튀어, 튀어. 차 터진다.
저거 차 한 대 맞추긴 맞췄는데.
와.
아, 야, 형님, 여기 판처, 판처.
씨.
여기 판처.
어, 형 여기 판첩.
아, 까비.
<laughs> 와, 너무.
와, 진짜 까비. 아, 내가 판처를 바로 못 들어가지고 죽었어.
아, 판처 이미 싸가지고 아이고.
아.
어? 말 좀 하고 설치하죠. 이거 좀 먼데.
설치할게요.
응, 이미 설치해놓고서. 어? 엠피포인데. 엄표.
역시 이게 좋아. 반동이 없어. 음, 이거지. 나는 에이스 같은 걸 들어가지고.
아니, 나는 벡터야.
나 지금 꽤 완벽한데? 짚라인건도 있고, 씨포 두 개에다가 판처 두 개에다가. 뭐야?
야!
아, 저기요.
<laughs>
왜 아- 말을 안 해요? 내가 안 했다고.
되게 당연스럽게 지가 설치해놓고 지가 안 타고 있네.
아니, 왜 안 했다고 말을 안 해줘?
어디로 가면 돼?
그냥 거기 아무데나 여기 차 타고 들어갈 거임.
어머, 낙하산 잘못 꼈다. 나무들 사이 있네. 저기 바위. 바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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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위.
아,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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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아, 한 번 더 들어가야 되네.
까비.
저거, 저기 혼자야? 아, 쟤 안 갖고 있구나.
아, 그런 거 같아. 차 맞췄고.
아, 인사.
어이, 좀. 총알 다 써라, 다 써 그래. 다 써라, 다 써 그래.
둘인가? 셋인가? 어딨어?
연막 나야? 앞에 길 막아줘야 돼. 그건 뭐야?
섬광은 뭐네?
저 있다.
핑 좀?
예상이, 예상이. 진짜잖아.
어? 어디?
저기 초랑연막.
아, 오케이.
블루 존 두 개 뿌려놨다. 저, 우와, 뭐야?
어딘데?
아, 나 죽었다, 이거. 씨. 어, 못 던졌다. 블루 존? 이 대 삼이야?
아, 저 바위 쪽에 있다?
어, 야, 너 수탄 조심, 수탄 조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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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아 쪽에, 다시아 쪽.
수탄 조심.
뭐, 블루 존 이리 많아, 저놈들.
기절.
오케이. 한 놈 어디 있나? 뭐야, 뭔 수류탄이죠?
여기 있다, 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머지 하나? 라스트?
어? 여기 없나? 어디 있냐?
어디 엎드려 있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여기, 여기.
어딘지.
내가, 내가, 내가 던진 돌.
어?
내가 불, 그, 불 던진 돌, 불, 불.
불, 아, 오케이. 십 호로 내가 킬해볼게요.
던지는 거 하나도 안 들고 있었구나. 보급 뒤에 있네, 보급 뒤에. 쟤 와야 돼, 어차피.
잠깐만, 내가 씨 포 붙여놓을게. 자, 니, 니 뒤로 빠져라. 씨 포 두 개 붙인다. 티티티티티, 티티티티티티티티티티. 아, 여기 있네? 여기 나무 쪽에 있어요?
어디?
나무 쪽에. 저, 어, 쟤 죽었다. <laughs>
잘 가. <laughs> 잘 가.
아, 어딜 감히 오시나?
잘 가. 노란핑이랑 노란핑 뒤쪽 저 집이랑 싸움 났어. 그러니까 노란핑이 저기 네모난 큰 집 있지. 거기 삼 번 코드로 싸움 났어. 지금 연막 뿌린 거 보여?
삼 대 삼? 삼 대 이 둘 중 하나일 거야. 어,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여기. 바로 앞에 있어, 형님. 조심. 아, 서로 저기야? 아, 형님 쏘는 거구나.
오케이.
뭐야, 지포.
나야, 나, 나, 나. 기다려. 아야, 야, 아직 먼저, 먼저, 먼저. 튀어, 튀어, 튀어. 말고 반대로 튀라고.
맞아?
죽어라.
오, 나이스. 야, 이러면 에이아이 한 명 남았어.
아, 오케이.
아까 내가 에이아이 잡았을 때 기절이었거든. 그러니까 이겼어.
끝났네, 끝났네, 그럼. 버스 제대로.
아, 나이스, 나이스.
길인데 어떻게 프라이팬 전 할까?
어디 있는데? 어디 있는데?
여기, 남.
여기 다 나무.
아, 이거 내가, 내가 전기총으로 지져볼게.
오케이, 내가 오그로 끌어줄게, 그럼.
오야, 야, 야.
<laughs> 생각보다 잘 쏜.
오야. 개 아파, 개 아파.
내가 이거 좀 보고 있어.
땡?
난, 왜 나를 안 쏘고 쟤를 쏘냐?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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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뭐 하세요? 왜 안, 안 죽여? 어, 펀치. <laughs> 어라?
가, 갖고 놀고 있었어.
어라? 펀치 뭐야? 우린 자리를 먼저 잡아야 하오.
도망칠래.
뭐야, 누구세요?
오세요.
이 집에, 이 집에 있다. 파란 핑.
어, 닦고, 닦고.
형 어때?
어, 나이스.
오, 오, 형님.
형님 씨 포 나이스. 두 명 잡았죠?
<laughs>
와,
또 형님이 캐리했구만.
살려. 그대로 살려.
날 살려라, 날 살려라. <laughs>
형님 캐리?
형님 미쳤다.
<laughs> 뭔지 모르겠지만 형님 캐리.